안녕하세요. 동생 꼬꼬입니다. 오늘은 연말을 맞이해서 연말 홀리데이 룩을 들고 왔어요. 송년회나 크리스마스 등 다양한 행사가 있는데 요즘 제가 행사장에서 많이 입고 인기가 많았던 옷까지 들고 왔으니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Go go!
첫 번째 옷은 제가 요즘 정말 많이 입고 다니는 블라우스예요. 특히 이 블랙은 제가 솔로, 제니씨 솔로 때 입었던 옷인데요. 이 옷은 특이하게 광택이 엄청나요. 약간 비단? 공단같이 맨들맨들하고 매끈매끈하면서 광은 엄청 뿜뿜한 스타일인데요. 이뿐만 아니라 여기 팔라인이 완전 그냥 다 비치는 시스루입니다. 근데 이 시스루가 부담스럽지 않고 은근하게 섹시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아주 자주 입고 있는 옷입니다. 반바지에 사이하이 부츠나 아니면 부츠컷처럼 아예 통이 좀 넓은 바지랑 입으면 훨씬 늘씬해 보이고 예쁘더라고요. 두 번째 옷도 연말에 정말 잘 어울리는 벨벳 원피스예요. 이 옷은 제가 이 년 전에 일본에서 구매해서 지금까지 아주 잘 입고 있는데요. 벨벳은 뭔가 따뜻하면서 싼티도 안 나고 오히려 분위기 있는 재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겨울만 되면 특히 더 벨벳 사랑에 좀 빠지는 편인데요. 컬러는 화면보다 훨씬 더 선명한 초록색이에요. 그리고 이 손목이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렇게 리본이랑 레이스가 달려있는데요. 이 레이스가 되게 예쁘게 손목을 감싸줍니다. 그리고 뭐 특징이 많은 옷은 아닌데요. 제가 여기다가 화려한 브로치를 달아봤어요. 좀 더 화려하게 연말이니까요. 세 번째 옷은 치마가 포인트예요. 아니 그냥 무난한 블랙인데 할 수 있지만 소재가 좀 다릅니다. 저는 평소에 추리닝을 많이 입기 때문에 이런 치마는 특별한 날에만 입어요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씩 있습니다. 먼저 가죽은 이렇게 큰 버클이 달려있고요. 이렇게 앞이 펄럭펄럭거리는 치마입니다. 그리고 스웨이드는 여기 이렇게 비닐 피브이씨처럼 막 주머니가 크게 달려있고요. 요 가운데 지퍼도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짠! 다 열립니다. 그리고 위에는 아무 옷이나 입어도 되는데요. 저는 black and white로 맞춰봤어요.
네 번째 옷은 이 강렬한 레드 컬러가 다한 블라우스입니다. 어느 장소에 있던 나만 튀고 싶다, 나만 돋보이고 싶다 하면은 정말 강력 추천하는 옷이에요. 그 이유가 이 옷을 입을 때 가장 반응이 핫했거든요. 물론 이 옷이었긴 하지만 반응이. 그리고 이 리본은 따로 떨어져요. 그래서 다른 옷에 걸쳐도 되고 뭐 활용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섯 번째 옷은 카키색 니트 원피스예요. 일단 니트라서 엄청 따뜻하고요. 그렇다고 니트 하면 좀 따뜻한 분위기는 있지만 부해 보일 때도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날씬해 보여요. 그리고 길이도 엄청 길거든요. 약간 제 발목 살짝 위 정도 올라오는데 길다 보니까 활동성에 되게 좋더라고요. 저는 점점 뭔가 짧은 스커트는 좀 뭔가 불편해서 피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점점 더 긴 치마를 찾게 되는데 기장은 길면서 옆에 트임까지 있으니까 분위기 있으면서 아주 활동성까지 구찌예요. 마지막은 검은 가죽 원피스에 하얀 와이셔츠 그리고 베레모를 매치해봤는데요. 길이감이 짧아서 귀여운 느낌으로도 가능하고 아예 시크한 느낌으로도 확 바꿀 수 있는 옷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다양한 파티 룩을 찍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반짝반짝 빛나는 행복한 연말 보내시길 바랄게요. 영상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